신도시 건설을 둘러싸고 하남시 민심이 큰 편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쪽에선 밀가루 세례로 강한 반대를 표하고 또 다른 한편에선 협상 주도권을 잡기 위한 세모으기가 진행됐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 하남시는 신도시 건설 문제로 부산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먼저 같은 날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춘궁동 주민복지센터 앞입니다. 새해를 맞아 주민과의 대화 행사에 나선 김상호 하남시장이 신도시에 반대하는 주민들로부터 밀가루 세례를 받았습니다. 어수선한 상황에도 김 시장은 십여 분 동안 자리를 지키며 거듭 대화를 바랐습니다.
천년 고도로 살아온 사람들인데 대의논 한마디.
여기 계신 원주민분들의 이주대책, 생계대책, 재정선택이
하지만 주민 반대에 결국 이날 예정됐던 주민과의 대화 행사는 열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통과 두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함께 지혜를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한편 같은 시각 하남시 벤처센터에서는 교산신도시 구역 내 기업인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하남교산지구 기업대책위원회 창립총회가 열렸습니다. 개별 기업 상황에 맞는 보상을 받기 위해 힘을 모으는 자리였습니다.
신도시 속에 우리를 포함시켜서 우리를 우선적으로 입주시키고 하남시장님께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한편 이날 총회에는 지역 정치인들도 다수 참석해 신도시 반대 여론을 달래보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걸 사전에 우리 기업인들과 소통하지 못하, 못해서 진행된 부분에 대해서 여당 위원장으로서 굉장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죄송하고요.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오용석입니다.